자, 지금 준비들 하고 있고 준비되는 대로 올라가면 영상 찍겠습니다. 봄에 어? 왔는데 버기팀을 만났어요. 지금 막 오셨어요. 저 신성 형님이 buggy를 하나 또 만드셨네. 원덕 형님 오셨고요.
아, 오늘 레드.
오.
천천히. 오케이, 그대로 그래. 이쪽으로 조금 와.
배때기 얹혔는데? 아, 너무 껌처럼 올라오는데? 아씨. 자, 땡크 형님. 아우, 거기가 다르긴 다르네. 어? 껌처럼 올라오네, 껌처럼. 무인교. 형님! 갑자기 안 하고 싶죠? 어. 그래, 그 마음 알아. 아, buggy도 살짝 헤매고 계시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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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눌러서. 눌러서. 계속.
오, 좋아, 좋아.
핸들 일자로 놓고 올라서. 핸들. 그렇지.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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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왼쪽으로 와. 가. 가. 왼쪽으로 많이 와야 돼.
무서워.
살살 밀면 올라오겠다. 네. 자, 얼른 윈치 한번 걸어줘. 넘어가서 떨어지면 올라간 다음에
어디로 간 거야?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기야, 대구리 빨리 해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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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우, 여기가 너무 깊어, 깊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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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자, 쌍쌍이, 쌍쌍이. 어우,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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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 아이고! 아이고! 조져! 역시 멋있어, 신성이 형님. 뭐예요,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끝이에요?
뒷분들 올라오셔야 되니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좋아요.
많이 약해졌어요, 많이.
아, good, good, good. 자, buggy 때문에 우리 식구들을 잠깐 버려뒀네. 다시 찍으러 왔어요. 올라올 듯 말 듯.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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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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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자, 밀어, 밀어. 아니, 형들이라고 돌을 이렇게 성의 없이 이렇게 넣어. 안 될 땐 윈치지, 윈치. 저 별거 아닌데 그냥 저거 때문에 못 올라가갖고. 저기가 이렇게 경사가 져가지고 미끄러지는 데예요. 겨울에 눈 오면 저기는 뭐 미끄덩 미끄덩. 자, 대구리 대구리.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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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대로 계속 가. 그대로 계속. 잘 탔어, 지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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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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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돌 떨어졌어, 돌 떨어졌어. 오, 윈치, 윈치, 찐. 어?
대우 아예 걸친 것 같은데?
아, 뭐야, 걸렸어.
더 당겨봐. 걱정하지 말고 그냥 끌어올려. 윈치로만.
윈치. 오케이. 아이고. 가. 가. 어우, 지랄, 어디로 가려고. 아유. 아우, 진짜. 아우, 옌병하고 진짜. 아니, 씨, 카메라를 잡을 시간을 줘야지. 아우, 씨, 발대로 뒤집었네. 아싸리! 아유, 잘하네, 짱짱이. 귀엽죠? 저 다 칠하고, 자, 데칼 붙이고. 그래. 아유, 했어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우리 쌍쌍이가 달라졌어.
얘들아,
먼저 만나는 사람이 1등인 거야.
안 부러져야죠.
그럼 부드럽게 타.
네.
개구리 안 풀어주고 있어, 왜? 개구리 요즘에 견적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아니, 다른 차들은 다 이쪽으로 가는데. 그래, 가라, 가라. 아유. 아니, 괜찮아요. 제가 만약에 화면을 가리면 또 욕해요. 어디 가니? 뒤로 안 가죠? 아, 자리 잡으시려고. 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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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혔어. 아니, 왜 이쪽으로 기어올라 그러지? 저쪽으로 가면 안 되나? 옌병을 본넷 튀어 올라오겠네. 아니, <laughs> 본넷이 들썩들썩해. 옌병하고 있네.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낑겼잖아. 낑겼어. 뒤에서 당겨야 돼.
아니, 뒤대요 걸쳤어요. 못 당겨요, 뒤에서.
뒤쪽에 걸쳤어?
아, 완전히 걸쳤어요.
아휴. 아니, 탱크 형님 뭐 하시는 거야, 저기서? 그렇지, 우리 탱크 형님 역시 지금 사람은 움직이고 있어요. 차는 그대로 있는데 뭔가를 하고 계시기는 하고 계시는 거지. 뭐 하시는 거야? 숨바꼭질? 그렇지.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나오셨어.
옌병 락스 다 해먹네. 아유, 대단하다, 한창규. 아유, 저놈의 인간. 다 왔잖아! 에이, 뭐했냐? 어디 갈라고?
여기 차를 돌리는구나. 아우, 어이 무서워.
아우, 씨, 무서워. 아우, 아우, 미친놈 인간이야.
아우 무서워.
편하게 돌린다.
어우, 어우, 씨. 자, 대구리 얼른 와. 대구리가 컨닝을 잘해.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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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물어야 돼, 물어야 돼. 아유, 저놈 인간 또 놀랬어, 또 놀랬어.
야, 빨리 와 이제. 씨, 이제 지금 접지 나왔잖아.
나 돼요?
지금 접지 나온 거야.
괜찮아.
가, 와, 이제 와.
한참 넘어가야 되는데?
그 나무가 받쳐줘. 틀렸다. 틀렸어. 아, 일단 와봐.
더 올라가는데요? 아하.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넘어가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안 넘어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어우, 저 큰 돌도 누르네. 저 큰 돌도. 다시 한번. 조금 밀어, 그냥 살짝 밀어 일단.
오, 겁나 잘 밀려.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됐어. 후진해가지고 한 번만 더 하면 돼. 이제 간다.
자, 끝. 돌이 막 움직이네. 됐네. 잘했어, 대구리.
대우 걸린 것 같은데 뒷대우!
대우 완전히 걸렸어.
대우 대우 대우!
안 돼.
대우!
뒷대우가 완전히 잠겼잖아. 형 뒤로 완전히 빼야 돼, 차. 핸들 반대로. 형 뒤로 빼서 아예 이쪽으로 크게 타 있어야 돼.
미쳤어 미쳤어. 아우 진짜 아우. 씨. 개구리 어떻게 할 거야?
저 회차로 만들어 놨어요. 이거 빠질 거예요. <laughs> 안 가요.
어.
안 가요, 안 가요.
어. 우와. 대우 대우. 어메 저길 기어이 올라가네. 기어이 올라가. 아우. 어메 기어이 올라왔어요. 개구리 차 빼. 비키 어떻게 할 거야? 유턴. 현명한 거야.
아,
어. <laughs> 어우 진짜.
아 진짜 힘들구만.
아유 아유 아유.
어? 힘드실만 했대요.
형, 다시 내렸다가 오케이. 핸들 저쪽으로 감을 수 있으면 조속으로 살짝 가면 오케이. 이제 가면 돼. 이제 핸들 다시 일자.
오오오 나이스. 저놈 인간 때문에 더 놀래.
형, 어깨로 걸렸다.
아! 어.
그냥은 안 돼, 형. 그냥 안 돼. 아예 이쪽으로 가든가 저쪽으로 좀 가야 돼.
왼쪽 왼쪽. 회차 회차. 그래, 아유 참나. 탁월한 선택이야. 올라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려오는 게 더 위험해요. 무서워요. 뒷바퀴 뒷바퀴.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이게 내 발이 <laughs> 온전하게 평평한 데 닿을 때까지 이 가슴 졸이는 게 장난 아니에요. 뒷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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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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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저 대구 좀 이따 어떡하려 그래.
안 걸어도 된다고.
말하면 더 무섭대잖아.
조금 풀러. 핸들 풀러. 이쪽으로.
안 돌아가요.
핸들 이쪽으로.
안 돌아가요.
뭐했냐?
안 가요.
이제 넣어야지, 기아를.
락 넣어요?
살짝 넣어.
앞락 넣어요?
앞락만 넣어. 아, 이제 운전석으로 가마. 운전석이야. 이게 운전석이냐?
아.
감고 내려가. 운전석으로 살짝 더. 운전석.
안 돌아가요.
가, 그냥 그러면.
그냥 가요?
아, 조수석 이빠이 감아.
다 왔어. 아유 씨. 뭘 씨. 똥 나오겠다. 똥 나오겠어 아주. 수고들 하셨습니다.
됐다.
고생했어. 발가락이 쥐까지 나? 아유.